셀라 네. 봉정암 후기 예. 봉정암 을 벌써 뭐 이제 10여 년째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어, 뭐 다닐 때마다 우여곡절이 없을 때가 없죠. 저는 이번에 이렇게 이제 차량을 두대갔는데 이제 한 대는 45인승이고 한 대는 28인승이고 그러면 이제 모집이 잘안 돼서, 겨우 이제 40명 넘고, 50명쯤 되니까, 야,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참 난감하잖아요? <laughs> 내일 모레 가야 되는데, 50명이에요? 정말 난감해요. <laughs> 술래 갈 때마다 항상 그런 게 제일 난감해요. <laughs> 내일 모레 가야 되는데, 50명이야. <laughs> 이거 한대 가기도 그렇고, 두대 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 어, 힘, 그, 이렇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이 그 리무진이면 가겠다라는 사람들 있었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리무진을 추가를 했지. 누가 이제 그 건의를 하더라고. 누구는 이제 4 5 인승 타고 누구는 리무진 타고 그러면 그러면 불평불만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냐고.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웃음> 누구는 <laughs> 불평불만해서. 또 이제 리무진 타면 돈을 더 받아야 되는 게 아니냐고 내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아직도 리무진보다 45인승이 더 비싸야 되는데 이상하게 리무진이 더 비싸요. 차값이 리무진이 더 비싸. 28인승인데 더 비싸요. 28인승이 더 비싸면 사람들한테 차값이 순례가면 요즘에는 차값이 더 많이 드니까 굉장히 많이 드니까 차값이 차지하는 비중이 많아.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러면, 그, 리무진 타는 사람을 더 받아야 되냐? 뭐, 이런 말들이 또 있고, 그래요. 그러지 말라고, 그냥 똑같이 하라고. 우리가 뭐, 이렇게, 이웃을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그러면, 누구는 리무진이고, 누구는 45인승이고, 누구나 타보면 리무진이 더 편하죠. 아무래도 더 넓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나는 갑자기 기분이 굉장히 나빴어요. 그말 들으니까. 그래서 내가 그 건의하는 사람한테 팍 버럭 화를 냈어. <laughs> 아니, 이 불자라면 서로 양보하고 또 이렇게 몸이 안 좋은 사람 그거 타게 하고 어차피 자리는 많이 남는 거니까 널찍널찍하게 4보인승 앉으면 되지. 그거를... 내가 4 5인승 타고 누구는 2 8인승 타고 차별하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쩌냐고 도대체 우리가 부처님 제자 아니냐고 부처님 제자는 내가 좀양 내가 좀 허른 자리에 앉고 좀 낮은 자리에 앉아도 다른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 좋은 자리에 앉게 하고 다른 사람 이렇게 더 이익을 보, 더 보게 하고 하는 게 우리 불자 부처님 제자 아니냐고 그리고 막 뭐라 고 그랬어. <laughs> 그러고 나서 생각을 또, 그래도, 그, 아무리 부처님 말씀이 그래도, 제도를 잘못 만들면 또안 되잖아요. 나는 또 추진하는 사람이니까. 제도를, 바, 제, 제도를 이렇게 차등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 타세요, 저기 타세요. 이것도 좀 애매해서. 그러면은, 평등하게 두 대다 그러면은 45인승으로 가자. 했더니, 또 45인승으로 가면 안 간다는 사람이 있대. <laughs> 참 난감하네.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하네요. 그냥, 그냥 그런 대로 사지 모인승하고 우리 무진하고 그렇게 갔다 왔어요. 음또 서로가 서로를 모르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중간에 이제 바꿔타는 일도 있어요. 목욕탕 때문에. 그래 아 이거 그냥 모르고 살면 그냥 모 아무도 부표안할 수도 있는데 아 이거 난감하네. 이제 근데 정말 다행인 게내 귀에는 이렇게 항의가 없었어요. 네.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아니 그 리무진 탄 사람이야 감사하지만 45인승 탄 사람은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그게 리무진 탄 사람이야 선택받은 자. 아니, 꼭 그렇지도 않고 이제. 그래 아, 넓지도 않았어요. 아, 아니 당연히 이제 리무진 탄 사람이야 금수저고. <웃음> <웃음> 다 그냥 갔는데 그럼 네, 리무진이야. 네. 그 리무진 탄 사람은 당연히 감사하죠. 근데더싸게싼돈 싼 내고 더 가, 감사하지. 그렇지만 어, 이렇게 사5 인승 탄 사람은 충분히 불평할 수뭐 이런 데가 있어? 이러면서 불평할 수 있거든요. 본래 금수저들은 잘 몰라요. <laughs> 서민들이, 처별받는 서민들이, 서민들이 불평불만 하는 거지. 어쨌든, 참, 성숙된 시민의, 시민들의 모습을 볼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는 좋았다니까. <웃음> <웃음> 왜 자꾸, 그, 왜 자꾸 리무진에서 얘기를 하냐고. <laughs> <laughs> 45인승은 다를 수 있다고요. 모르겠어요. 다를 수, 충분히 다를 수 있죠. 보살님이 보살님이 거, 거쪽에 가 있어봐. 저 사람들은 뭔데서 28인승 타고 나는 45인승 타고 그랬겠냐고요. 그게 이제 에, 나처럼 자리는 뭘 상관이 없는 거야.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는가 하면 신체가 이제 조금 약하고 막 이렇게 한 사람들은, 예민한 사람들은 나도 저 넓은 데 가고 싶은데 왜 나는 이 자리, 나한테는 물어보지도 않고 선택권도 안 주고 이러는 거지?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마웠다고 45인승 그래서 아, 이렇게 그 포교하는데 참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그래도 참 좋은 사람들과 함께 갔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이렇게 다니다 보면 항상 사건 사고가 이렇게 있는데요. 사건 사고가 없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번에도 이제 사건, 큰, 큰건 아니지만, 나름 이제 있었다면, 어떤 한 거사님 연세가좀 많으세요. 이제, 그, 한 60대 중반 정도는 돼 보이시던데. 그 거사님은 내가 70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연세가좀 많으신가 봐요. 이 거사님이 어제 비 왔잖아. 그리고 참 이렇게 엊그저께 비 왔는데, 비 오면서 이렇게 등산을 오래, 산행을 오래 갈 사람은 잘 없거든요. 그런데 한 명도 취소를 하지 않았어. 내가 비 때문에 안갈 거야라는 사람이 하나, 하나도 없었어요. 다들 일기예보를 안 봤나? 그래서 그냥 울산의 날씨가 좋으니까 거기도 좋으려나 어쨌든 일기예보가 안 좋으면 이제 이렇게 취소가 속출하거든요. 쫙 내려가거든요 보면. 그런데 신기하게도 취소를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전날에 문자 보내가지고. 비옷하고 우산 좀 준비하라고 그렇게 계속 보냈습니다만, 어, 그 사실 비가 조금 올줄 알았는데 하루 종일 내리더라고, 좀 약간 굵었다가 부슬부슬 내리다가, 약간 굵었다가 부슬부슬 내리다가 그러니까 새벽부터 와가지고 사람들이 중간에 오, 그 영시암을 3번 서고는 영시암을 그래도 앉아서 쉴 수가 있잖아요. 그러고는 계속 올라간 거야, 이제 계안 쉬고 계속 올라간 거야. 얼마나 고생스러워요. 에, 그리고 이제 오, 어제는 날이 좋아서 내려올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다들 이제 소감들이 다들 되게 좋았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자기가 선택한 길이 때로는 음, 자기 의지랑 관계없이 이렇게 비가 내릴 때도 있는 거예요. 사실 비온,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비와요 그날 하면 아무도 접수 안 하겠죠. 나도 접수를 안할 거예요. 그날 안갈 거예요. 비 온다면. 그런데 이렇게 정해놓은 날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데 좀 피곤하고 힘은 힘 들었어도 오히려 성취감은 내가 해냈구나라는 성취감은 더클수 있다는 라 거죠. 더 커, 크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 내가 해냈다라는 이런 거죠. 우리 네 삶이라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태어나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태어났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 날씨가 안 좋은 것처럼 하루 종일 안 좋았으니까 엊그저께는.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수저에다가 살면서 계속 고생고생해. 그렇지만 눈 감을 때는 내가 참잘 살았다라고 생각하면 참 그게 제일 잘 사는 거 아니겠어요? 어제는 그 연세 많은 거사님이그저뭐 영시암 증 가니까 신발 밑창이다 떨어졌대 한쪽 다어 정말 대량 난감이거든요 등산화밑창이 떨어지면 나는 당장 포기하고 내려간다 근데 영시암에서 끈을 얻어가지고 그걸 달달 묶었다네 그 길이 얼마나 먼 길인데 영시암부터 진짜 시작인데 그 길이 얼마나 먼 길인데 그걸 끈으로 묶고 가겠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 이제, 그, 영시함에서 한쪽 묶고, 이제, 나머지는 괜찮았어, 한쪽은. 그리고 그래 그 고개를 딱 올라와서, 이제, 오세함하고 봉정함 나누는 길 있잖아. 거기 딱 올라와서, 거기서 다시 마다못이 사는 쪽기 밑창이 다 나갔대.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다시 꾹꾹 묶어가지고, 그렇게 간다는 게, 우리가 이제, 봉정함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세함으로 갔대. 오세함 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럼 오세암에 가가지고 이렇게 그냥 오세암에 계실 것이지 오세암 가서 주지심 거기 원주실에 가가지고 제가 신발이 이렇게 됐다고 그러니까 그 오세암에서 신발을 내주더래 해. 또 그런 일이 종종 절에서는 이제 보관하기 있는, 있는 게 있는가봐 봉정암이든 오세암이든 정말 다행인 거죠 그죠 절에서 해주는 게 있으니까 근데 그냥 거기 계실 것이지 <laughs> 거기서 봉정암 <봉정함도> 또 가겠다고 <laughs> 거기. 비 오면 그 길이 정말 난감한 길입니다. 날씨가 좋을 때도 쉽지 않은 길인데, 내려오는 것도 쉽지 않은데, 올라가려고 고개를 넘고 내렸다. 넘고 내렸다. 몇 번을 반복해야 되거든요. 그 산행을 잘하시, 잘 하시는지, 뭐 그런 건 괜찮았대. 그런데 무엇보다도 그 비가 오는데다가 사람이 아무도 없더래. 사람, 사람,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공포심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이 이쪽, 이쪽 수렴동으로 올라가는, 그 계곡으로 올라가는 길은 한 길이잖아요. 근데 이쪽 길은, 이쪽 길도 원래한 길이에요. 근데 가면서 길이 맞나 안 맞나 이런 게 비올 때는 조금 있거든요. 그 길이. 그래가지 그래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간신히 간신히 해가지고 그 봉정함에 도착을 했대요. 그러면 한 4시나 5시에 도착하셨겠네요? 했더니, 그렇진 않대. 2시 반쯤에 도착했대. 우리가 일찍 출발했으니까. 그, 그니까 산행 실력은 있으신 거야. 연세는 많아도. 그, 그런, 이제 죽다 살았다면서 심한 공포를 느끼셨대요. 정말. 그럴 수 있죠. 정말. 그, 이러, 이러면서 죽는 게 아닌가. 그러실 때, 그러셨대. 그래서 이제 싸갔던 모든 먹을 거를 다 드셨대. <laughs> 아니, 추우니까 저체온증을 <laughs> 추우니까 이제 계속 있는 거, 없는 거다 먹는 거요. 예 이제 저 오돌로돌 하거든요. 이번에 비는 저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 남쪽에서 보통 이제 여름이니까 남쪽에서 비구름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쪽 비구름만 보고 한 2, 3일 동안은 이제 날씨가 좋겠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비구름은 뭐냐면 저 위로 <laughs> 만주에서 내려오는 비구름이요. 그래서 추운 거예요. 어제 엊그저께 비는 추운 비예요. 이게 만주에서 내려오는 <laughs> 비구름이라서 그러니까 오돌오돌 추워, 추워가면서 겨우겨우 겨우, 겨우 올라오신 거예요 그런 걸 보면 아, 저는 이제 미리 문자를 이틀 전에 신발 점검하시라고. 왜냐하면 진짜로 그런 일이 종종 있어요. 등산화를 안 신다가 갑자기 몇년 만에 신으면 신발이 다 달아 있거든요. 사가 있거든요. 밀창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뜻도 모르고 그것도 점검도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이렇게 불굴의 의지로 하는 건참 좋죠. 이렇게 점검을 하고 그렇게 가는 길에 우리가 비 오는 날 맞닥뜨렸고 태어날 때, 이제, 보면, 이제, 흑수주로 태어난 거야, 이제. 그런데, 중간에 가면서 선택이라도 잘하면 될 텐데, 선택을, 장비도 이제, 나쁜 장비를 썼다. <laughs> 장비도 다 달아, 달아가지고, 중간에 이제, 장비도 다 탈탈 털렸지. 그리고 이제, 선택을 또 이렇게, 한번 잘못 들으면, 정말 우리 인생이라는 게 정말 그래요. 한번 길을 잘못 들으면, 나머지가 다다다다다, 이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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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똑같은 거예요. 그 거기 갈림길, 그 중요한 갈림길이잖아. 한번 거기서 갈리면 그 다음에는 <laughs> 어, 정말 다른 길인데 우리 인생을 살면서 사랑이 복이 있고 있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복은 전생에 작게라도 다 복이 있고, 복도 큰 복도 있고 작은 복도 누구나 다 있거든요. 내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박복한 걸꺼지어 쓰느냐? 아니면 정말 다복한 걸복 많은 걸끄집어 쓰느냐 그 인연 따라서 이렇게 쓰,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길을 잘못 들으면 박복한 걸 갖다 쓰는 거예요. 그거서님은 <laughs> <laughs> 박복한 걸 갖다 써가지고 <laughs> 그렇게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했죠. 우리 인생의 변곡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물론 어린 시절 다 중요하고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안 하느냐 참 중요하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산다는 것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참 중요해요. 공부를 잘해서 어느 대학 어느 대학 갔느냐. 이것이 1차 변곡점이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방향, 내 갈림길이죠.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갔느냐? 공부를 안 해서 뭐 그저 그렇느냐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직장이겠죠? 이제 사회에 나와서 어떤 직장. 첫첫 번째가 잘못되면 두 번째도 이상하게 되기가 쉬워요. 어, 직장이나 결혼이 이제 그두 그 번째쯤 될 거예요. 내가 결혼을 누구랑 했느냐? 어, 이렇게 나보다 더 마음이 큰 사람하고 하면 아무래도 어, 더 낫겠죠? 나보다 마음이 큰 사람하고 하면. 근데 나보다 마음이 작은 사람하고 하면 내가 끌고 가야 되니까 <laughs> 쉽지가 않아요. 여성들이 이제 여성들은 특히나 이제 나보다 마음이 작은 사람하고 결혼하면 우리 사회에서 지금까지 여성들이 좋은 직장이나 연봉이 좋은 연봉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없잖아요. 나보다 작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내가 이제 가장이 돼야 되니까 내가 돈 벌어서 목이 살려야 되니까 <laughs> 쉽지 지가 않아요. 정말 고생이 많죠. 그렇게 이제 하고 그러면서 또 종교를 만났느냐또 올바른 정법, 기독교도 올바른 기독교, 또 불교도 올바른. 불교, 이런 거를 만나느냐, 안 만느냐가 내 어떤 사고를 결정하기도 하니까 그것이 또, 또 다른 변곡점이 될 수가 있겠죠. 올바른 종교는 그 노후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노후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노후를 지내느냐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종교도 커다란 변곡점 중에 선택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우리가 박복하다, 다복하다, 그렇다 해도 결국은 어떻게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봉정함에 오르셨어요 거사님이 <laughs> 우여곡절 끝에 삶의 종착지 이런 거죠 죽음의 종착지 이런 거야 음, 거사님은 정말 그 죽음에 직면한 위험을 맞았지만 그래도 그렇게 고생을 했지만 결국은 그 봉정함에 이르렀잖아요 나름 뿌듯한 게 있지 않았겠어요 내가 이렇게 고생 고생해서 위기를 직면하고 그걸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어. 아, 그랬나? 참 대단해. 라는 이런 어, 힘들었지만 내가 단계를 선택해서 어렵게 어렵게 왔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지. 이런 것이 나름 성취감이 있었으리라 생각해요. 근데 우리네 삶도 그래요. 어 어떤 선택을 해서 나이가 80이 되고 90이 되고 눈 감을 때가 왔어. 이 돈이나 어떤 그뭐 자식이 어떻고 돈이 어떻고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이제 한탄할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 이제 이렇게 무, 그, 어, 생활보호 대상자로 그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또 자식하고 또 사이가 안 좋은 음, 그, 어, 노인 어르신들도 많고. 그, 어쨌든 이렇게 그 우울하고 불안하고 뭐 이런 것. 이런 어르신이 몸이 아프고, 막 이런 어르신이 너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어르신들이 나이가 90이 다 돼서 참 이렇게 봉정함에 딱 이른 것처럼 그런 어떤 기쁨에 이르고, 환희심에 이르고, 그래, 내가 그래도 한 세상 원 없이 살았지. 길은 잘못 들었을 수도 있어도 그좀 힘든 길이라도 그래도 여기까지 버텨왔잖아. 이러면서 만족감을 가져야 될 텐데, 우리 시대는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돈을 중요시 여기고 또 이렇게 서열을 중요시 여기고 명예를 주옥 중요시 여기고 자식이 잘 되고 못 되고 이런 분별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 거, 그 그래서 결국은 눈감을 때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눈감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최소한 우리 불자들은 그런 어떤 경쟁심이나 비교심 관계 없이 내가 내 삶을 어떻게 꾸려 갔느냐가 중요한 거죠. 성공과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제 같은 경우는 패착이잖아. 패착 오세함으로 잘못 가가지고 완전 패착이잖아요. 험한 길을 가신 거야. 어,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험한 길을 살아온 분도 있어. <laughs> 험한 길을 살아왔다고 해서 스스로 자학하고 내가 잘못됐다 이런 게 아니에요. 선택을 하다 보면 험한 길을 선택할 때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 험한 길 속에서도 해치고 여기까지 왔잖아. 새도끼도 이렇게 다니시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살아가시잖아. 힘들지만 힘들지만 이게 얼마나 위대하고 훌륭해요. 그래서, 그 거사님, 음, 참 어제, 그저께 좀 대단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눈 감을 때 나무함이 다, 다 하고, 불하고 그렇게 또 열반에 드셔서 정말 기쁜 네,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